170번 요거부터 인수분해 주면 x 빼기 1, x 플러스 1이죠. 요거는 x 플러스 1, x 플러스 2, 요거는 x 플러스 2, x 빼기 1. 자, 그래서 분모를 뭐로 통분해 주냐면 x 빼기 1, x 플러스 1, x 플러스 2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얘는 이제 요거만 있으면 되죠. 3x 플러스 1에다가는 x 플러스 2만 해주고, 2x 플러스 3에다가는 x 마이너스 1만 해주고, x 빼기 2에다가는 없는 게 x 플러스 1이죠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주면 3x제곱 플러스 x, x, 6x죠. x, 6x니까 7x 플러스 2가 되겠고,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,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. 자, 분자 계산해 보겠습니다. 분자 계산해 주면은 2x제곱 6x에다가 5x, 숫자는 3이죠. 자, 그럼 분자도 인수분해 또 되네요. X 플러스 2x 플러스 3에다가 x 플러스 1 이렇게 좀 되겠죠. 분자는, 분모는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, x 플러스 2가 되고요. 요거 약분돼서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2분의 2x 플러스 3이 되겠네요.